G plum, G plum.
귀여운 캐릭터들과 함께하는 다양한 학습 활동. 교재 내용을 동영상으로 학습하고 애니메이션으로 교재의 문장을 익혀요.
The baby crab is on the bus.
플래시카드를 보면서 단어 발음을 듣고 따라하며 익혀볼까요?
T.
지플럼과 함께라면 테스트도 재미있는 활동이 돼요. 듣고 따라 말하기,
Listen and repeat.
Pen.
Flip the cards and match them.
카드 기억하기 게임도 하고 애니메이션으로 배운 문장을 직접 읽어보면 지앤비 영어가 더욱 신나는 공부가 될 거예요.
A pen is in the paper cup.
혼자 하는 숙제도 새롭게 단장했어요. 매칭 게임, 축구 게임,
Listen and choose the right word. Listen and pop the right balloon.
풍선 터트리기 등 학습 활동과 함께 다양한 게임도 하며 즐겁게 포인트를 모아요.
Pen.
챕터마다 학습 활동한 결과를 종합적으로 확인할 수도 있어요. 지플럼과 함께 지앤비 영어가 새로운 영어 학습을 시작합니다. 지플럼 학습을 위해 준비해야 할 사항을 알아볼까요? 지플럼은 모든 온라인 기기로 학습 가능한 온라인 학습 플랫폼이며 태블릿과 피씨에서 최적의 조건으로 학습할 수 있습니다. 원활한 학습을 위해 기기별 최소 사양은 안드로이드 운영체제 버전이 칠 점 영 이상, 아이오에스의 경우는 십삼 점 영 이상이어야 합니다. 기기 자체의 메모리나 씨피유 등의 사양에 따라 학습 중에 화면이 멈추거나 로딩이 지연될 수도 있으니 가급적 용량이 충분한 최신 기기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최소 및 권장 사양에 맞는 기기를 준비하셨나요? 태블릿 피씨나 스마트폰이라면 Gplum에 접속하기 전 기기의 자동 대문자 기능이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 먼저 해주세요. 안드로이드 기기에서는 설정 어플을 실행하시고 왼쪽 하단에 위치한 일반 탭을 눌러주세요. 오른쪽 중단에 삼성 키보드 설정 탭이 생겼을 거예요. 그 탭을 누르면 키보드에 관련된 설정을 할 수 있죠. 그 다음 기타 입력 옵션으로 들어가시면 가장 위에 자동 대문자 전환이 보일 겁니다. 파랗게 활성화가 되어 있다면 그 부분을 눌러 비활성화 해주세요.
다음은 아이패드와 같은 애플 계열 기기입니다. 설정 어플 실행 후 일반 탭으로 이동합니다. 화면에 키보드 탭이 보일 거예요. 키보드 탭을 누르면 화면 오른쪽 중하단에 자동 대문자 탭이 생깁니다. 초록색으로 활성화되어 있다면 그 부분을 눌러 비활성화해주세요. 만약 피씨를 이용하신다면 간단히 캡스락 버튼으로 소문자가 입력될 수 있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동 대문자 기능이 해제된 것을 확인하셨다면 기기의 웹 브라우저 어플을 실행해주세요. 이때 원활한 음성인식 동작을 위해 구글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할 것을 권장합니다. Gplum 학습의 주소는 gplum 닷 co 닷 케이알 슬래시 이엔지입니다. Gplum 홈페이지에 접속하셨다면 기존에 사용하던 지앤비 아이디로 로그인하면 됩니다. 로그인 화면에서 지앤비 English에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 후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세요. Gplum 홈페이지에 로그인한 뒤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 두 가지, 바로 교재 등록과 음성 인식 설정입니다. 먼저 교재 등록을 위한 시리얼 번호 등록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Gplum 메인 화면의 우측 상단에 책 모양의 아이콘이 보이죠? 그 아이콘을 누르면 시리얼 번호 등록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교재 뒷면에 있는 시리얼 번호 열여섯 자리를 직접 입력해도 되지만 Gplum에는 카메라로 바코드를 인식하는 기능과 바코드 사진으로 시리얼 번호를 인식하는 기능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카메라 모양의 아이콘을 누르고 교재 뒷면에 바코드 사진을 찍어주세요. 사진 사용을 누르면 자동으로 시리얼 번호가 입력됩니다. 아주 스마트해졌죠? 그럼 지앤비 영어의 핵심, 음성 인식을 위한 설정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로그인 직후 화면 좌측 상단에 나타나는 마이크 설정을 허용해주세요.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톱니바퀴 모양의 환경 설정 아이콘을 누르면 음성인식 설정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본인의 성별과 나이대에 맞는 그룹을 선택하고 나이를 직접 입력한 뒤 오른쪽 화살표를 눌러주세요. 안내사항을 따라 영어 발음 정확도를 보통으로 설정하고 화면에 보이는 문장을 말해주세요.
I like G N B English.
웃는 얼굴이 나오면 다음 단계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삼 단계에서 화면에 보이는 문장을 순서대로 따라 말한 뒤 저장하면 나에게 맞는 음성인식 설정이 완료됩니다.
Good morning.
자, 이제 지플럼 영어 학습을 시작할 준비가 완료되었어요. Gplum으로 새로워진 요소를 살펴볼까요?
지플럼에서는 플럼 포인트가 새롭게 도입이 되었어요. 나의 포인트에서 날짜별로 획득한 포인트를 확인할 수 있죠. 교재 학습 첫 달에는 플럼 포인트, 두 번째 달에는 코인 포인트를 획득하는데 이전보다 훨씬 다양한 활동에서 많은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을 거예요. 지플럼과 함께 선생님들의 수업을 도와줄 디북이 제공됩니다. 출시된 모든 교재의 디북 화면을 열람할 수도 있고 동영상 시청, 음원 재생, 판서, 메모 등록, 자료 다운로드 등 수업에 직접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이 탑재된 수업용 디북으로 디지털 수업을 편리하고 재미있게 진행할 수 있게 되었어요. 지플럼을 시작하면 훨씬 많은 재미 요소와 업그레이드된 기능을 확인할 수 있어요. 지금 지플럼 영어를 시작해보세요.